안녕하세요. 곽샘의 한복 만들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자 바지 재단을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제도한 패턴지입니다. 여기 앞판이고 여기 뒷판이고. 자, 앞판 패턴에서 주머니감은 이렇게 해서 복사해서 하나 떠냈습니다. 자, 재단 하겠습니다. 앞판 먼저 배치하고 뒷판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옷감을 밑에 천하고 위에 천하고 맞춰서 겉과 겉을 마주보게 놓고, 자, 이렇게 했으면 여기가 식서죠. 중심선 가장 넓은 부분에 여기다 맞춰 놓으면 여기 식서 끝에까지 했더니 18cm 나왔어요. 바지 밑단 부분, 부리 부분도 18cm가 나오게 이렇게 놓고 핀 꼽고, 여기 완성선하고 시접 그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앞판 완성선하고 시접 포함해서 이렇게 초크로 그려놨는데, 요 밑단 부분은 이렇게 바지가 점점 좁아지는 단이죠. 그럴 경우는 원래 재단할 때 접어놓고 자르는 건데 4cm 저는 줬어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접어 올려서 이렇게 접어 올린 다음에 여기 센티에 맞게 이렇게 잘라야 되는데, 이렇게 자르기가 그러니까 여기를 4cm까지 나가서 해야 되죠. 그래서 4cm 위에 선을 이렇게 그려서 여기죠. 그러면 요 밑단 그려놓은 요 선에 수직으로 이렇게 놓고 표시를 딱 하면 여기 되죠. 그럼 여기를 사선으로 이렇게 약간 나가게 이렇게, 이게 접어졌을 때 이게 시접이 위에 있어야 되니까 접고 이렇게 자르셔도 되고, 저는 여기 4cm 올라온 선 나오는 거를 길이를 재서 사선으로 약간 나가게 대칭이 되게 그렸어요. 그리고 이쪽도 여기 대칭이 되게 그리기 위해서는 이렇게 놓은 다음에 여기죠. 네, 그럼 이렇게 사선 하기가 번거롭다 그러면은 아예 넉넉하게 이렇게 잘라 놓고, 여기도 넉넉하게 잘라 놓은 다음에 나중에 잘 재단 다 끝나고 나서 재단하고 나서 정리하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주머니 부분, 여기 주머니죠. 네, 요렇게 놓고 주머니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대강 잘라놓고 이렇게 올려놓고 자르겠습니다. 여기 바지 부리 부분이죠. 자, 여기가 이렇게 두 장을 같이 하면 이렇게 따로 하니까 한 장만 접어서 볼게요. 이렇게 해서 접어서 여기를 같이 이렇게 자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넉넉하게 놓고 자른 다음에 한 장만 접어서 이렇게 자르고 마저 여기도 자르셔도 괜찮습니다. 이쪽도 접어 올렸을 때 시접이 맞춰서 있으면 좋겠죠. 앞판 재단 했습니다. 따로 이렇게 놓고 재단 이렇게 할 거니까 요만큼 다림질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놓은 다음에 여기 뒷판도 여기가 조금 힙라인 선이 조금 넓게 나왔죠? 여기 엉덩이 부분 옆에 옆라인이죠? 여기에 1.5 정도 남기고 여기 힙라인 선에다 핀을 꼽고 여기가 한 21cm 나왔네요. 21cm 나왔어요. 그럼 이쪽에 다시 그리고 21cm에 21cm 맞춰 핀을 꼽고 그 다음에 다시 잘 꼽았어요. 완성선하고 시접 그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판도 완성선하고 시접선까지 다 그렸는데 여기 뾰족한 그 삿이죠. 뒷판 삿. 여기 뾰족하게 다 그리지 마시고 여기도 여기 삿 끝에서 1.5 정도 되는 선에서 이렇게 자르셔서 이렇게 하셔도 돼요. 여기 옆선, 옆선 표시하고 무릎선도 양쪽으로 표시해주고 여기 밑에 부리선 여기도 앞판과 마찬가지로 사선으로 나가게 완성선을 그렸습니다.
자, 재단 다 했습니다. 여기 목록하고 맞춰 보도록 할게요. 여기 목록에 앞판 2장, 뒷판 2장. 요거는 앞판, 뒷판, 허리, 그 다음에 벨트고리, 그 다음에 아반단이 2개죠. 4.5cm짜리, 8cm짜리. 그 다음에 주머니, 겉감으로 2장, 여기는 면으로 제가 준비했습니다. 면 주머니, 안주머니죠. 마진천 할 거 2장 해서 마름질이 끝났습니다. 앞판하고 뒷판 실표뜨기를 하겠습니다. 자, 실표뜨기 하겠습니다. 저는 옷감이 베이지색이라 시침실은 청색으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여기 바깥선은 완성선으로 하고 여기 다트만 패턴 위에서 뜰 거죠. 그래서 다트만 실표뜨기 하고 나머지 실표뜨기 할 때는 패턴을 제거하고 뜨도록 하겠습니다. 다트 부분 를 뽑고 나서는 이 핀을 중간중간에 꼽아주세요. 자, 주머니 위치. 주머니 치면 심지를 붙일 거니까 실표를 길게 뜰게요. 이렇게 해서 길게 뒤에서 실표를 잘라야 돼서 여기 미리 이거는 앞판하고 뒷판하고 맞추기 위해서 실표를 하는 거죠. 실표를 촘촘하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지금 전체적으로 2.5에서 오버록을 하고 할 건데 포인트 있는 부분만 이렇게 뜨고 여기 중간에 하나 뜨고.
자, 여기 주머니 부분, 윗주머니 있죠? 맞은편 주머니 재단할 거예요. 자, 그럼 여기를, 여기 맞은편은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고, 손등에 닿는 부분이죠? 이렇게 놓은 다음에, 여기 10.1cm로 해서 주머니감하고 같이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주머니감, 윗주머니감하고 이 주머니하고 몸판, 겉감, 앞판 겉감하고 주머니감을 잘라서 이렇게 되면 여기서 박아서 속으로 들어갈 거죠. 자, 여기 다트 부분은 이렇게 패턴지를 잘라서 그린 다음에 실표뜨기 하겠습니다. 바지 재단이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